운전을 좀 하다 보면 요즘 들어서 왜 이렇게 풍절음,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지 싶을 때가 있죠. 창문 닫기를 여러 번 더 해봤는데도 어디선가 바람 새는 소리가 계속 날 때, 이때 해결법 알려드릴게요. 자, 구독 먼저 하시고 빠르게 알아봐요. Let's. 차 문을 열어보면 이런 고무 있어요. 이 weather strap이 풍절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데요. 이게 고정이 잘 안되면 오히려 이 사이로 바람 소리가 슉슉 하면서 들어오거든요. 이거 원래는 고정이 잘 되어 있는데 어느 순간 보면 너덜너덜 거릴 때가 있어요. 이 스트랩은 본드로 붙여서 고정시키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보면 작은 플라스틱 고정 클립이 있어요. 상단에도 있고 옆쪽에도 있는데 이게 빠지게 되면 고정이 안 돼서 바람 소리가 나거든요. 이게 왜 빠지냐면 우리가 세차를 하면서 여기를 막 닦을 때나 카센터나 공업사에 차를 맡겼는데 작업자가 깜빡하고 생략할 때도 있거든요. 가끔 세차장에서 이런 게 바닥에 툭 떨어져 있어도 이게 내 차 어디서 나온 거지? 모르면 그냥 넘기는 경우가 많아요. 만약 내 차에서 평소 안 나던 풍절음이 들린다면 여길 먼저 확인해보세요. 확인했는데 이 고정 클립이 없다면 여기쯤에서 빠진 거겠죠. 그럼 이게 빠져 있으면 어떻게 하면 되느냐? 그냥 부품 대리점에서 사서 끼우시면 됩니다. 이 플라스틱 조각 이름은 Door Opening Weather Strip Fixing Clip이에요. 이름 길죠? 이걸 사서 홈에 그냥 툭 밀어 넣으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게 가격은 좀 나가는 편이에요. 이게 얼마냐면 100원 정도 합니다. 다키포스트였습니다.